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. 난이도는 5단에서 3단 사이이고요. 패 없이 그냥 잡아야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저랑 30초 동안 문제 같이 풀어보시고 정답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네, 정답을 찾으셨나요? 우선 이 형태는 넘어가는 수를 가장 많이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 흑 한 점이 잡히는 순간에 전체를 잡는 수가 없는 것처럼 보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첫 수는 이렇게 넘어가 놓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이러면은 정답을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워집니다. 백한테는 아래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어요. 위로만 단수를 쳐준다면 이렇게 하나 빠져두고 날일자를 가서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. 건너 붙이더라도 끊고 끊었을 때 때리는 것이 아니라 안쪽으로 파고들게 돼서 이런 식으로 옥집을 만들고 백을 전체를 잡게 됩니다. 사실 여기까지만 생각해도 10수가 넘는 수읽기라서 굉장히 어려운 수읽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하지만 백은 흑의 의도대로 이렇게 위쪽으로 단수를 치는 것이 아니라 아래쪽으로 치면서 버텨갑니다. 이 수는 단수를 치고 때리면은 지금 붙이는 수는 안 되죠. 이렇게 두고 먹여친 다음에 잇기만 하더라도 뒤쪽이 촉촉수가 걸려서 이 수는 안 되지만 흑한테는 이렇게 또 치중 가는 수가 있기는 합니다. 하지만 이 수 역시 백이 이렇게 막아가면은 패를 피할 길이 없죠. 이렇게 돼서 패로 백이 또 사는 맛이 남기 때문에 이것도 흑이 실패한 모습입니다. 그러면은 흑 입장에서는 이 한 점을 포기하면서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있다는 건데 굉장히 어렵죠. 그래서 정답을 공개하면은 이렇게 빠지는 수가 이 문제의 첫 수 정답이 되겠습니다. 되게 의외의 곳이 정답인데요. 의도는 이겁니다. 백이 마감만 준다면은 그 다음에 넘어가서 이때는 어떻게 보면 백이 아래로 단수 치는 것이 아니라 위로 단수를 치는 게 돼서 처음에 보여드린 이 날일자로 둬서 다 잡는 그 모양이 완성이 되죠. 그렇기 때문에 백도 이걸 막아가진 않고 당연히 한 점을 차단을 할 겁니다. 여기서도 다음 수가 중요한데요. 그냥 잡는 것은 막아가서 쉽게 백이 집을 만들 수가 있는데, 아래쪽 일선으로 한 칸을 띄는 수가 절묘한 응수가 됩니다. 보이시나요? 백이 아무리 뭐 붙여서 둔다고 해도 가만히 이어두면은 이 아래쪽에서 자체적으로 두 집을 낼 수가 없어요. 다 받아주고 다 받아줘도 결국에는 한 집으로 백이 다 잡히게 됩니다. 그쵸. 이 한 수로 안쪽에서 아래쪽에서 백이 두 집을 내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한 수가 있기 때문에 백은 그냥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넘어갔을 때 이제 이 아래쪽으로 백이 단수 치는 수를 볼 수 있느냐, 그래서 이 아래쪽으로 단수를 못 치게 건너가기 전에 이렇게 빠지는 수를 또 생각할 수 있느냐, 그리고 한 점을 차단을 했을 때 한 칸을 이렇게 띄어서 백의 궁도를 줄이는 수까지 수읽기 할 수 있느냐를 복합적으로 좀 묻는 문제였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난이도가 5단에서 3단 정도 좀 유단자급의 난이도가 책정이 됐고요. 그리고 붙이고 막고 막는 것도 날일자, 아까 보여드린 이 수순도 사실 알고 있어야 되겠죠. 이 수를 못 본다면은 여기까지 두어 놓고 딴에서 다 잡은 수를 또 다 잡은 돌을 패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이 수읽기까지 다 돼야지만 풀 수 있는 그런 정말 어려운 문제였습니다. 뭐 너무 어려운 문제였으니까 틀리셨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서 저랑 같이 매일매일 세 문제씩 업로드되는 사활문제 풀면서 기력 향상해서 꼭 유단자급 문제도 맞춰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제가 오늘 준비한 문제는 여기까지고요. 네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